아,
귀여워.
레고 일로 와. 야, 칸 일로 와. 칸. 천천히. 제니 일로 와. 제니, 제니, 제니. 일로 와. 에디 일로 와, 에디. 반쪽이 일로 와. 코코 일로 와.
그 위에 그 거기를 가려면 여기서 엘리베이터
리치 일로 와. 야, 어, 어디, 어, 어디, 어디, 그렇지, 옳지. 레고, up, up, 옳지. 펜이야, 펜이야. 옳지, 우리 제니, 제니도 올라와서. 그렇지. 코코는 거기 있어.
어.
기다려.
뒤에.
우리가 줄을 잡고 있으면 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고, 풀어져 있는 상태면 언제든지 무슨 소리나 자극에 대한 반응을 해라라는 뜻이기 때문에 무언가가 나타났을 때 쫓아가서 짖는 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거라, 그걸 가지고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면 얘네들은 절대 이해를 못해요. 개들의 언어는 사람의 눈높이로 해석을 해서는 안 돼. 그치? 쟤네들은 주지 마. 왔어? 왔어? 네. 대구 왔어? S. 계산.
쟤네들이 아는 거야. 걔들이 기가 막히게 아는 거야. 그게 엄마 때문이 아니라 저 안이 시원하다는 걸 아는 거야. 들어가자.
애기가 먹었어.
자, 자.
거기 밑에
<laughs> 일로 와. <laughs> 야, 거기는.
고양이.
코코는 엄마가 준다. 우리 코코. 레고 일로 와. 레고 이리 와. 그렇지, 레고. 그렇지.
아이치.
음. 우와.
냉수입니다.
아, 좋아. 물 마셨어?
귀여워라.
영국 왕족의 여왕, 여왕, 예, 예.
엄마는 누구예요?
웰시코기.
저기 쟤예요? 숨어있는 애가?
맞아요. 어, 어떻게 아세요?
그냥 바로.
다량, 에, 느낌에.
아, 저는 키, 강아지 키워가지고 하는 행동이 뭔가 엄마 아빠랑 안 헤어지고 사니까 얼마나 행복할까.
음.
어, 너무 귀엽다.
얘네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서울이나 경기 쪽에 다른 데 이렇게 놀러 가요.
얼굴이 진짜 조금씩 다 다르게 생겼구나. 어머나, 그러네.
집이 양평이에요.
이 눈이하고 얘 눈, 눈하고.
달라요, 되게 달라요.
아유,
하디거는 약간 늑대같이 생겼어요. 다리가 다 짧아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귀여워. 아빠는 등 뒤에도 반쪽이, 얼굴 앞에도 반쪽이네.
이니, 아이니, 칸, 리치, 에디, 레고, 반쪽이, 코코, 됐어. 와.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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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먼저, 가장 먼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와, 해가 좀 지고 나니까 훨씬 나은데?
이게 한 집게예요?
네. 아, 사진 찍으려고 나오셨어요?
네. 아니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어머나, 얘는 근데 꼬리가 다 있네?
<laughs> 네. <laughs> 어, 이게 예쁘다.
준비.
준비.
기다려.
준비.
가자.
리치, up.
그쵸?
코코. Up. 코코, up.
코코 up! 코코 up!
Up.
힘내! 옳지.
Come, up. Up.
하나. 어.
아이.
아니요.
반쪽이. 반쪽이 up.
이쪽에 up.
빨리, 반쪽이.
가져가.
차 막힌다, 반쪽아.
저기
레고 up. 제니, up.
실제 힘내.
제니, 요.
힘내. 옳지.
에디, up.
에디어.
옳지, 가벼워, 에디.
옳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에디. 의자에 다 들어갔나?
고생했어요, 오늘도. 집에 가서 봅시다. 안녕.
집에 왔다. <laughs> 애들 새끼들.
가. 가. 그렇지. 에디, 반쪽이. 레고, 제니, 코코. 네.
집이 최고야 또, 그지?
일로 와.
가자, 에디. 가자.